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. 예수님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멸망 속에서 구원을 위해 우리에게 주신 신비한 이름입니다. 예수 그 이름은 태초부터 있었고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십니다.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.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습니다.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분은 죄와 흑암 속에 갇혀있던 우리를 빛과 생명의 길로 이끄셨습니다. 보배로운 예수의 이름은 세상 그 어떤 이름과도 감히 비교할 수 없습니다. 그분은 자신의 몸과 피를 아낌없이 내어주시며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고 부활하시어 영원한 소망이 되셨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십니다. 그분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역사 속으로 초대하시며 우리의 입술과 삶으로 찬양하며 이 예수의 복음을 전하시기 원하십니다. 광대하신 주의 이름을 높이고 신실하신 주께 영광을 돌릴 때 그분의 영광이 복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이 땅의 모든 현장에 드러나게 됩니다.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. 인생의 해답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강석준 목사.